씹을수록 그 두부의 고소한 맛이 느껴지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만개의 레시피에서 아담여인이라는 닉네임으로 활동하고 있는 함신애라고 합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요리는요, 두부 잡채인데요. 고기 없이 면 없이 두부랑 채소만 이용해서 만들 수 있는 비건 요리, 다이어트 요리, 건강 잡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호박은 양쪽 끝을 먼저 잘라주고요. 저는 채칼을 이용해 가지고 호박을 좀 잘라줄 거예요. 오늘 만드는 요리가 잡채잖아요. 그래서 호박을 이렇게 길게 잘라주면은 면처럼 즐길 수 있는 요리가 되거든요. 호박과 당근을 이용해 가지고 채소 잡채를 만들어 볼 겁니다. 호박을 썰어 주실 때는요, 중간에 가운데 조금 물렁한 씨가 있는 부분이 있어요. 거기까지는 자르지 마시고 겉면 혹은 그 안쪽에 있는 부분까지만 잘라주시면 됩니다. 오늘 만드는 양이 한 1인분 정도이기 때문에 한 요 정도만 할게요. 호박 한 2분의 1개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당근도 호박과 비슷한 방법으로 채칼을 이용해 가지고 길게 국수면을 뽑듯이 이렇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당근도 한 2분의 1개 정도만 사용을 할게요. 채칼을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하나하나 다 잘 국수면처럼 길게 잘라지는지 이제 확인해 주시면 되세요. 만약 채칼이 없으시다면 그냥 칼을 이용해 가지고 자르셔도 되는데, 조금 오늘 국수면처럼 이제 모양을 잡기 위해서 채칼을 사용해 봤어요. 네, 호박과 당근은 소금을 어느 정도 뿌린 다음에 조금 시간을 10분 정도 절여주는 시간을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호박과 당근이 조금 뻣뻣하잖아요. 그러니까 얘네들을 숨을 조금 죽인다 생각을 해서 소금 간을 한 다음에 10여 분 정도만 절여주시면 충분히 이제 부드럽게 물러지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이렇게 만들어서 잠깐 둘게요. 네, 파프리카는 가운데 씨를 제거하고요. 양쪽 끝을 잘라서 파프리카도 한 2분의 1개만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채 썰어주세요. 자, 버섯은 그냥 결 방향대로 그 길이 모양을 따라 가지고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잘라주시면 되고, 혹시라도 조금 큰 버섯이 있다면 그냥 이렇게 가볍게 2분의 1개 정도로 잘라주시면 되세요. 버섯도 살짝 좀 쉽게 얘는 부러질 수가 있는 채소거든요. 부드러운 편이긴 하지만, 그래서 얘는 살짝 물 끓는 물에 데쳐 가지고 밑간을 조금 해줄게요. 네, 물이 끓고 있으면요, 소금 약간 간을 하시고 찢어 놓은 버섯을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세요. 버섯은 오래 데치실 필요 없고요. 30, 40초 정도? 그 정도만 짧게 데쳐낼게요.
네, 이렇게 데쳐내신 버섯은요, 찬물에 잠깐 헹궈서 물기를 꼭 짜주시면 돼요. 네, 계란은 깨시고 소금 간 약간 하고요. 가볍게 풀어주시면 돼요. 네, 기름 약간만 두르시고요. 키친타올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바닥을 한번 닦아주세요. 계란 지단을 만들 때 기름을 닦아주시지 않으면은 기포가 많이 올라와 가지고 계란 지단이 모양이 안 예쁘거든요. 그 다음에 계란을 넣어주시면 돼요. 너무 센 불에서 하지 마시고요. 한 중간 불 정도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센 불에서 하면은 갈색이 너무 쉽게 나가지고 금방 타버릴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계란 지단을 할 때 이제 맨 끝에 이렇게 끝에부터 이제 익기 시작을 해요. 그래서 살짝 이렇게 젓가락으로 건드려 봤을 때 이렇게 잘 떨어지면은 네, 그때 이제 뒤집어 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완성된 지단은 한 김 식혀주시면 되세요. 네, 계란은요, 크게 돌돌돌돌 말아가지고 채 썰어 주시면 되세요. 그렇게 되면 계란의 기다란 모양이 이제 마치 면처럼 또 보이기 때문에 그대로 모양을 썰어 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썰어 주신 계란은 한 번만 이렇게 풀어 주세요. 이렇게 해서 접시에 그릇에 한번 담아 놓을게요. 호박이랑 당근이 제대로 이제 절여지면요, 굉장히 부드럽게 되거든요. 이렇게 좀 힘이 없이. 그래서 얘네들은 그렇더라도 너무 꽉 짜주시면 안 되고 살짝만 짜주시면 되세요. 국물이 이 정도 나오고요. 아니면 그냥 키친타올로 꾹꾹 눌러서 짜주셔도 돼요. 이 정도만 짜줄게요. 두부면 같은 경우는 이제 구입을 해왔을 때 물에 잠겨져 있잖아요. 그래서 살짝 이제 물이 젖어 있고 살짝 촉촉한 편이에요. 그래서 얘는 조금 쉽게 부러질 수도 있기 때문에 손으로 짜주시지 마시고 키친타올을 이용해 가지고는 이렇게 그냥 감싸주듯이 이렇게 해가지고 부드럽게 물기만 없애주시면 되세요. 두부면은 그냥 드셔도 상관은 없지만 한 번 더 볶아주시면 두부의 고소한 맛도 더 잘 나고 면이 쉽게 부러지지를 않아요. 살짝만 볶아주신 상태에서 나중에 이제 잡채 다른 채소들이 준비된 재료들이랑 같이 이렇게 섞어주시면 되세요. 네, 버섯과 파프리카도 같이 한꺼번에 이제 볶아줄게요. 기름 약간만 두르시고요. 버섯은 아까 절여가지고 물기를 한번 꼭 짜줬어요. 얘도 같이 넣어주시고 파프리카도 같이.
얘는 소금으로 살짝 밑간만 할게요. 얘네들도 오래 볶아주실 필요는 없고요. 한 1, 2분 정도 가볍게 볶아주시면 되세요. 네, 절인 호박이랑 당근도 가볍게 한 번만 볶아줄게요. 사실 다른 채소들 같은 경우는 그냥 생으로 먹어도 되는데 이제 호박은 조금 생으로 먹기는 좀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호박이 살짝 익을 정도로만 얘는 한 2, 3분. 네, 두부면은 불은 한 중간불 정도로 해주시면 되시고요. 기름 살짝 둘러주신 다음에요. 두부면 그대로 넣고 볶아주시면 되세요. 살살 흔들어서 볶아주시면 되시고요. 한 1분 정도 그냥 살짝 볶아만 주신 다음에 꺼내주시면 되세요. 두부면까지 이렇게 볶아주셨으면 이제 거의 완성이 된 거라고 이제 보시면 되세요. 자, 두부면 준비됐고요. 이제 볶은 채소들 다 같이 한꺼번에 다 담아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섞어주시면 되는데, 간은 취향에 따라서 이제 소금이나 간장을 해주셔도 되는데 저는 이제 간장을 할게요. 간장은 기본적으로 다른 재료들이 조금씩 소금이 다 들어가서 이제 기본 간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간장은 1작은술 정도만 일단 넣어 주시고요. 참기름은 한 1큰술 정도 넣어 줄게요. 그리고 이제 깨는 통깨를 넣어 주셔도 좋고 이렇게 넣어 주시면서 살짝 으깨 주시면 더 고소한 맛이 강해져요. 그래서 이렇게 통깨도 조금 넣어 주시고요. 그래서 이렇게 버무려 주시면 됩니다. 간장의 양은 이제 개인적인 취향에 따라서 이제 간의 세기를 이제 봐가면서 조금 더 추가해 주셔도 좋고, 요 정도 양이면 1작은술 정도면 딱 좋더라고요. 버무려 주시기만 하시면 되세요. 다 완성이에요. 네, 시식해 볼게요. 씹을수록 그 두부의 고소한 맛이 느껴지고요. 다양한 채소들을 사용했잖아요. 그래서 채소들의 그 아삭한 식감도 살아있으면서 전체적으로 부드러운 조화를 느낄 수가 있는 두부 잡채예요. 설탕 전혀 넣지 않아도 채소들이 가지고 있는 고유의 단맛 때문에 은은한 단맛도 같이 느낄 수 있는 두부 잡채입니다. 네, 자세한 레시피는 아래에서 보실 수 있으시고요. 만개의레시피 요리 앱에서도 보실 수 있으세요. 네이버에서 아담여인을 검색하시면 아담여인의 요일밥상 블로그가 검색이 되실 거예요. 그쪽에서도 더 많은 레시피를 선보일 수 있으니까 그쪽에도 많이 놀러 오시고요. 만개의레시피 계정도 보실 수 있으니까 거기서 많이 놀러 오세요.
주변에 추천해 주실 아이템 있으시면 부탁드릴게요.
제가 작년 한 가을쯤에 휴롬 미니 티 메이커를 구입을 했거든요. 날씨는 점점 추워지는데 좀 따뜻한 거 뭔가 마실 수 있는 게 없을까, 이제 커피는 너무 많이 마시니까 그거 말고 좀 차로 좀 한번 마셔보겠다 싶어가지고 검색을 하다가 한번 구입을 한번 해봤어요. 그랬더니 굉장히 좋은 점이, 보통 우리가 이제 차를 우려낼 때 굉장히 좀 이렇게 잘 끓고 있나 좀 왔다 갔다 하기도 하고 넘치지는 않을까 뭐 이런 그런 거 굉장히 좀 불편하잖아요. 근데 걔는 한번 넣어놓고 재료 넣어놓고 물 넣어놓고 버튼 하나만 딱 누르면은 알아서 10분, 45분, 90분 자기가 원하는 그 시간대에 따라 가지고 좀 깊게 우려내야 되는 거는 좀 알아서 우려내주고 짧게 우려낼 건 우려내주고, 그래서 겨울 내내 진짜 잘 사용했던 것 같아요.
하나 더 있으세요?
그리고 이제 살림템인데요. 이거는 무인양품에서 구입을 한 거였어요. 무인양품에서 실리콘 scraper라는 살림템인데요. 보통 이제 우리가 주방에서 사용하는 scraper 같은 경우는 그 주걱으로 생겨가지고 밑에는 기다랗게 이제 바 형태로 그런 형태로 이제 생겼잖아요. 근데 거기는 이제 손끝이 긴 바가 있어서 손끝에 힘이 이제 그 바에 이제 전달이 되다 보니까는 막 이렇게 긁어낼 때 제가 원하는 것만큼 만족스럽게 베지가 않아요. 근데 걔는 굉장히 짧아요. 한 10cm 미만에 되는 건데 그 scraper 되는 부분은 굉장히 넓고 해가지고 간혹 그런 거 있잖아요. 소스나 볶아낸 재료들을 다른 그릇에 담아낼 때 뭐 이럴 때 막 속으로 막 아, 손으로 한번 이렇게 긁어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있잖아요. 걔는 진짜 짧게 잡을 수 있으면서 그 scraper 되는 면이 넓기 때문에 쓱쓱 긁어내면 진짜 소스 하나 한 방울도 남기지 않고 시원하게 <laughs> 긁어낼 수 있어가지고 하루에도 요리하면서 세네 번은 매일 사용하는 것 같아요. 진짜 진짜 강추하고 싶은 아이템이에요.
이 만개 레시피 촬영하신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너무 즐거운 촬영이었어요. 처음 섭외 왔을 때부터 한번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가장 먼저 들었고요. 그리고 좀 설레는 기분으로 여기 왔었는데 어젯밤에 조금 많이 긴장을 했는지 잠을 솔직히 좀 많이 푹 자지는 못했어요. 중간중간 자다가 깨기도 하고 잘할 수 있을까 걱정도 되고 해가지고 왔는데, 그래서 아침에 눈이 좀 많이 부어가지고 이 부은 얼굴로 촬영을 계속해도 될까 싶었는데 여기 계신 스태프님들이 너무나 좀 편안하게 잘 해주셔가지고 즐겁게 촬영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오늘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안녕! <laughs>